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마리아는 길을 떠났다. 서둘러 갔다. 아, 이렇게 복음서가 말하고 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넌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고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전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은 불가능한 일이 없다. 천사가 이런 발언을 하고 떠나고 났을 때 마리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당시 문화권 안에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약혼자인 요셉에게는 어떤 일이 자신 안에 일어났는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냥, 그냥 이 놀라운 하느님의 은총의 소식에 기뻐하기만 하셨겠습니까? 마음 안에서 많은 여러 가지 심정들이 일어나지 않았겠어요? 그랬을 겁니다. 아마도 말입니다. 그러한 어떤 상황에서 마리아가 취한 어떤 태도, 그것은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다. 서둘러 일어났고 걸음을 걸어서 앞으로 나갔다. 설명할 수 없는 일, 이 놀라운 것에 대해서 가만히 주저앉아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일어난 일 때문에 어, 어떤 심각함 뭐 이런 거 생각하면서 어, 가만히 주저앉아 있지 않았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어, 사촌 언니 엘리사벳을 찾아간 거죠. 수십 킬로가 넘는 길입니다. 어, 그리고 산을 넘어야 되고 어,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네, 무서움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어, 무섭지 않았습니다. 기쁘게 걸어갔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하느님의 놀라운 소식입니다. 어, 천사가 전한 소식, 넌 하느님의 아들을 잉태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낳게 될 것이다. 놀랍고 기쁜 소식입니다. 그 소식을 누구에게도 이야기할 수 없었지만 사촌 언니 엘리사벳, 늙은 나이에 하느님의 은총으로 아기를 가진 엘리사벳 언니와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요셉에게도 설명할 수 없었지만 언니에게는 가서 이 기쁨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무엇보다 기쁨을 나누고 싶었죠. 그래서 잉태했다는 기쁜 소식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언니를 찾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또 언니가 늙은 나이니까 임신한 지 육 개월이 되었으니까 몸이 무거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서둘러서 갔습니다. 도우러 가는 거예요. 기쁨을 나누러 가는 겁니다. 그 먼 거리를 단숨에 기쁘게 달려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 이 마리아의 모습에서 생각하게 됩니다. 뜻밖의 일어난 일입니다. 이것은 기대하지 않았던 일입니다. 하느님의 아기를 잉태한 것은 순전히 하느님의 은총이고, 그리고 마리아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마리아에게는 너무 이렇게 뭘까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어, 이것은 어떤 그 은총이면서 동시에 어린 소녀에게 있어서는 어, 어려운 그런 일이죠. 그렇지만 주저앉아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내가 힘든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주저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집 밖으로 나가려고 하지 않죠. 어, 뭔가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서 어, 어떤 돕는 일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 뭐 어, 괴로워하고 그리고 낙담하고 그리고 자기 어떤 연민, 슬픔에 빠져서 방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보지 않습니까? 여기 제가 고마운 게 우리 그 이 성지 그 대성당 관리하는 그 팀장이에요. 어, 그 마음이 무척 힘들 것 같아요. 어, 의정부 그 교통사고 이야기 여러분이 들으셨죠? 어, 어, 이제 삼 주일쯤 되는 것 같아요. 추모관에 아버지 생일이라, 돌아가신 아버지 생일이라 추모관에 가야 되겠다. 그래서 여섯 살 난 딸 손을 잡고 어, 어, 추모관에 가기 위해서 신호등을 받고, 푸른 신호등을 받고 이제 길을 건너고 있는데 버스가, 광역버스가 멈추지 않고 그대로 치워서 엄마가 죽고 그 여섯 살 난 애도 크게 다쳤죠. 그 엄마가 우리 그 팀장의 누나예요. 응? 누나가 그렇게 죽은 거예요. 갑작스럽게. 그리고 그 누나가 죽으면서 그, 그 누나가 돌보던 어머니가 또 계시는 거예요. 그 마음이 지금 아주 뭐라 그럴까? 아, 주저앉고 싶은 그런 마음이죠. 그런데 사모가 되기 저도 전에 출근해야 되겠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너 왜 나왔니? 좀 더 있다가 나오, 나오지. 제가 그랬는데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계속 나와서 어, 어, 일을 하고 있어요. 그게 아무 일도 없었던 게 아니죠.
마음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자기에게 정말 받아들이기 힘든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일어났다. 그리고 서둘렀다. 걸어갔다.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갔다. 이분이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서두르셨고 돕기 위해서 나가셨고, 그리고 엘리사벳의 집에서 석 달을 머물면서, 그러니까 어, 임신한 지 육 개월이었으니까 석 달이면 이제 아기를 낳을 거의 그때까지 머물러 계시면서 도우셨습니다. 어, 그리고 서둘러 갔다는 이 표현에서 뭐 억지로 가는 게 아니고 불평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발걸음은 어떤가? 우리는 불평하면서, 여기 여러분이 오늘 이 추운데 오실 때 불평하면서 오지 않으셨겠죠? <gasps> 나는 왜 이렇게 추운 거야? 불평하면서 오시지 않았겠죠? 우리의 발걸음이, 우린 불평하는 사람인가? 우리가 어떻게 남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어떻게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 그것은 성모님이 하셨던 것처럼 불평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감사하면서 모든 걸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기쁨을 나누는 겁니다. 성모님이 나누신 기쁨, 엘리사벳에게 가서 나눈 기쁨은 바로 성모님의 마음과 그리고 성모님 안에 잉태하신 아기 예수님을 전해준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벳의 태중에 있는 아기까지 기뻐 뛰놀았습니다. 성모님을 만나면서 성모님 안에 태중에 잉태되어 있는 아기 예수님을 만나면서 기뻤습니다. 우리가 전해줄 수 있는 기쁨, 예수님을 전해주는 겁니다. 예수님을 전해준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사랑을 전해주는 거죠. 예수님은 사랑이시고 예수님은 평화이십니다. 예수님은 자비이십니다. 예수님은 용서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전해주는 사람, 그게 기쁨이겠죠? 또 우리가 남에게 전해줄 수 있는 것, 우리가 좋은 표정을 짓는 겁니다. 너무 여러분 심각하십니다. 세상이 무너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그런 심각한 표정은 다른 사람을 심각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 부드러운 표정, 미소를 짓는 것, 그리고 어떤 유머스러운 이야기, 재미있는 이야기, 그걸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친구를 만나갖고 맨 심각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 하지 않, 않잖아요? 심각한 이야기 하는 사람 부담스럽습니다. 그냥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사람, 기쁘게 해주는 사람, 그게 필요하죠. 그게 사랑입니다. 그게 기쁨을 나누는 것이고 함께 하는 겁니다. 성모님은 아기 예수님을 잉태하고 나셨을 때, 글쎄요, 제가 생각할 때 당시 문화에 있어서 이거는 엄청난 일입니다. 돌에 맞아 죽을 수 있어요. 그 누가 믿겠습니까? 내가 하느님의 은총으로 지금 내가 아기를 가졌어요. 내가 주님의 어머니가 됐어요. 아, 너무 기뻐요. 이러면 지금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지금도 좀 이상한데 머리에 꽃을 꽂았나? 그런데 그때 당시 어떻겠습니까? 까를로 까레또라는 그, 그, 어, 그 사막에서 그 은수자로 생활하신 분이 쓰신 책에 보니까 어, 지금도 중동에서 딸이 그렇게 아기를 가졌다고 해서 돌로 쳐 죽였다, 이런 글을 읽었습니다. 그러니 이천여 년 전에 그 소녀에게 그 일이 일어났을 때, 오, 그거 정말 얼마나 성모님이 믿음이 강한 분이신가. 그리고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하느님께 모든 희망을 두시고 믿음을 두시고 하느님을 굳게 신뢰하면서, 그리고 걸음을 서둘러 가셨다. 돕기 위해 가셨다. 성모님의 삶은 그거죠. 항상 도우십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도 성모님은 다른 사람은 아무도 몰랐을 때 어려움을 알아차리시고 도우려고 하시는 분입니다. 성모님은 항상 도와주시는 분이죠. 지금도 우리들을 도와주십니다. 우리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 우리 감사드리고 성모님께서 보여주신 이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닮아야 되겠습니다. 엘리사벳도 놀랍습니다. 엘리사벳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가장 아름다운 말을 하십니다. 축복의 말을 하고 있죠. 주님의 어머니께서 나를 찾아주셨으니 어찌된 일입니까? 당신의 인사말이 들어올 때 내 태중의 아기도 기뻐 뛰놀았습니다. 믿으셨으니 정녕 복되십니다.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축복의 말입니다. 아름다운 말입니다. 놀라운 말입니다. 위로의 말이고 격려의 말이고 희망의 말입니다. 아, 우리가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죠. 저 사람 말만 하면 말이야, 사람 마음을 꼭 그냥 그냥 아유 그냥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말을 예쁘게 해야 됩니다. 어제 제가 어, 경찰견 루비 이런 그 영화를 이렇게 봤는데 거기에서 이, 이 남편이 굉장히 좌절하고 실망을 합니다. 그때 그의 아내가 남편에게 격려를 하고 용기를 주는데, 우와, 멋지다. 저런 아내랑 같이 살아야 되는데, 야, 저렇게 남편이 힘들 때 당신은 용기 있는 남자야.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 위로를 주고 격려를 해주고 북돋아주는 그런 말을 보면서 와, 저런 아내가 있구나. 저런 아내처럼 살면은 모두가 다 행복할 텐데. 그럴 텐데 어떻게 합니까? 당신이 하는 일은 일마다 그렇지 뭐. 어? 그냥 속을 뒤집어 놓는 거죠. 응? 그 속을 뒤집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좋은 말, 격려와 위로의 말을 여러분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너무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한 것 같아요. <laughs>